화제의 뉴스를 골라 과학 기자의 시선으로 분석하는 과학본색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성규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요.
오늘은 어떤 걸 알아볼까요?
올해도 며칠 안 남았는데요. 아마도 올해 마지막 우주 이벤트가 될 것 같은데 이 우주 택시로 불리는 보잉의 스타라이너 우주선이 우리 시각으로 오늘 저녁 발사될 예정입니다. 이 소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보잉 하면은 미국의 대표적인 민간 항공우주기업이죠. 이 보잉의 우주산업이 전환점을 맞이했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 스타라이너, 어떤 우주선인가요?
아까 이제 우주 택시라고 설명드렸잖아요.
예.
네.
우리가 이제 택시라고 하면은 지상에서 우리가 가고 싶은 데를 이동하는 대표적인 교통수단이잖아요.
네.
이 우주 택시라고 하면 이제 우주의 어느 공간을 가는데 쓰이는 아마 교통수단일 텐데 과연 어느 곳을 가는데 쓰이는 걸까요?
예. 글쎄요.
아무래도 <laughs> 가장 가까운 천체가 달이다 보니까 저는 달이 아닐까 생각은 드는데 비용이 좀 많이 들 것 같아서 아무래도 하늘에 떠 있는 국제우주정거장이 아닐까요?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국제 우주 정거장을 오가는 용도로 쓰일 예정인데요. 이 스타라이너 우주 택시는
아, 그렇군요.
예.
이 보잉 스타라이너는 이제 지구와 우주 정거장 사이에서 우주인을 나르거나 이제 화물을 운송하는 그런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이 지구에서 우주정까지 뭐 택시를 타고 간다고 하면은 굉장히 흥미로운 일인데 지금은 이제 우주인을 나르는 데 이용이 되지만 앞으로 이제 민간인들을 우주정거장에 이제 관광용으로 실어 나르는데도 사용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아니, 지구에서 가장 비싼 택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지구와 우주정거장을 오가는 교통수단 하면은 우주왕복선이 또 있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이제 우주 왕복선 프로그램을 미국 나사가 운영을 했었죠. 이 스타라이너와 우주 왕복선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예.
네.
이 우주 왕복선은 앞서 두 번의 우주 왕복선 폭발 사고와 이 우주 왕복선의 비용이 너무 크다는 그런 문제 때문에 미국 내에서 여론이 별로 안 좋아졌어요.
네. 예.
그래서 2011년 미국은 이제 자국의 모든 우주 왕복선 프로그램을 다 이제 퇴역을 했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2011년부터 미국은 미국 우주인을 미국의 로켓으로 보내지 않고 그 당시 이제 러시아의 소유즈 우주선 이용해서 이제 보내고 있어요.
러시아요. 예.
지금까지 그렇게 이용하고 있는데
네.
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내에서 이제 비판적인 또 여론이 생성이 된 거죠. 왜 미국 우주인을 미국 우주선을 통해서 보내지 않고 러시아 우주선을 타고 보내느냐. 근데 그런 비판적인 또 여론이 생기면서 이런 우주 택시라는 어떤 개념이 등장하게 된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아무래도 미국과 러시아가 우주 기술 분야에서는 막강한 라이벌이기 때문에 이런 자존심 문제까지 번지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네.
자연스럽게 미국 우주인을 미국 우주선으로 우주에 보내자는 여론이 형성이 됐을 것 같습니다. 나사가 이것 때문에 좀 골머리가 아팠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 이제 나사 생각한 것은 우주왕복선을 퇴역을 시켰잖아요.
네.
그럼 다시 우주왕복선을 부활을 시켜서 자기네들이 직접 이런 로켓을 운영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뭐 민간 우주기업에 이걸 위탁을 맡길 것이냐, 뭐 이런 고민을 했었겠죠.
네.
예.
그런데 이제 만약에 우주왕복선 같은 것을 다시 운영한다고 한다면 그 로켓 비용뿐만 아니라 운영 비용까지 들잖아요. 나사가 아마도 그런 예산 절감 차원에서 민간 위탁 기업에게 위탁을 하는, 민간 우주기업에 위탁하는 방안을 고려한 거 아닌가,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고요.
네. 예.
그래서 2014년 미국의 이제 두 업체가 이 나사와 계약을 체결하게 되죠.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보잉이고 나머지 하나가 이제 스페이스X인 거죠.
예.
네. 자, 그러면 보잉의 스타라이너와 스페이스X의 드래곤 우주선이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렇죠. 이제 보잉은 스타라이너를 개발을 했고 스페이스X는 이제 드래곤이라는 우주선을 개발했는데 이제 출발은 스페이스X가 먼저 했어요.
네.
그래서 올해 3월 초에 스페이스X는 그 드래곤 우주선을 시험 발사에 성공을 했죠.
예.
네.
이때는 이제 우주인이 직접 탑승한 것은 아니고 이제 우주인과 비슷한 마네킹, 우리가 더미라고 부르는데 그 더미를 태운 드래곤 우주선을 발사를 해서 실제 국제 우주정거장의 도킹까지 성공을 했었죠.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스페이스X가 지난 3월에 발사가 됐다면 이제 스타라이너 우주선의 예정 일자도 좀 궁금한데요.
네.
원래 스타라이너 우주선도 5월쯤에 발사가 됐어야 됐는데 이게 이제 계속 일정이 미뤄지면서 이제 오늘 결국 시험 발사에 나서게 된 거거든요.
예.
예, 20일이요?
예, 스타라이너도 이제 그 더미를 실어서 실제 우주인이 탑승하진 않고 더미를 실은 채로 이제 국제 우주정거장으로 발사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그 이후의 향후 일정도 소개해 주시죠.
일단 이제 발사를 하게 되면 발사 25시간 뒤에 우주정거장과 도킹을 하게 되고요.
네.
7일 동안 도킹한 상태로 우주정거장에 머물게 돼요. 그 이후에 이제 다시 지구로 귀환하게 되는데 지금 예상하기로는 발사가 이제 오늘 저녁에 이루어진다면은 12월 28일 정도에 지구로 귀환을 하게 되는데 뉴멕시코 사막으로 귀환할 예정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이번 발사가 성공을 하면은 내년에는 우주 비행사를 실제로 태우고 다시 한번 임무에도 도전한다고 하니까요. 꼭 발사가 성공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 보잉의 스타라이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앞서 살펴본 이 스페이스X의 민간 우주기업 중 이 드래곤 우주선이 또 떠오릅니다. 둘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 드래곤과 이 스타라이너 모두 다 우주 택시가 목적인데요.
예.
탑승 인원은 두 개 다 모두 이제 최대 7명까지 탑승할 수가 있고요.
네.
차이점은 이 스타라이너는 ULA의 그 아틀라스 5 로켓을 이용해서 발사가 되고 이 스페이스X는 그 자사의 그 팰컨 9 로켓에 실려서 드래곤을 발사하는 거죠.
네.
예.
이 ULA는 이 United Launch Alliance라는 회사인데 미국의 그 보잉과 록히드 마틴이 합작해서 만든 로켓 전문 회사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좀 몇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스페이스X는 이제 지구에 귀환할 때 이 드래곤은 그 바다로 귀환을 해요.
예.
네.
근데 바다에서 이제 바지선을 띄워놓고 착륙을 시키는 방식이고, 대신에 이 스타라이너 우주선은 그 지상으로 복귀를 하는데 이번에 이제 그 뉴멕시코 사막으로 복귀를 하게 되는 거죠.
착륙 지점이
그렇군요.
예, 착륙 시점이 다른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다르네요. 예.
네.
얼핏 드는 생각은 두 회사가 라이벌 회사니까 한 회사가 바다로 가니까 우리는 그럼 육지로 가겠다. 뭐
네.
아.
이런 전략을 구사한 거 아닌가, 뭐 그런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자, 말씀을 들어보니까 비슷하면서도 다른 것 같은데 지금 사실 제가 가장 궁금한 게 저희도 한번 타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네. <laughs>
지금 민간인은 탈 수가 없죠.
듭니다. 네.
예.
아, 그런가요?
지금은요?
혹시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용이 굉장히 큰 문제일 텐데 지금은 이제 이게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요. 이제 그 나사하고 스페이스X, 이 보잉이 각각 계약을 체결한 게 2014년도인데 그 당시에 이제 스페이스X는 한 3조 원 정도, 보잉은 한 5조 원 정도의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네.
예.
그렇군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우주 택시를 계속 개발하기 시작을 해서 이제 올해 막 시험 발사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1인당 탑승 비용을 따져보면은 스타라이너가 한 1,000억 정도가 넘고요, 우리 돈으로.
예.
예,
1,000억 원이요.
와, 어마어마한
1,000억이 넘어요.
네.
한 명이 타는데.
비용이네요.
아,
네.
최대 7명이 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 모두가 다 타면 한 7천억 정도가 든다고 봐야 되겠죠.
예. 네.
탑승 비용만 그만큼 든다는 말씀이시죠?
탑승 비용이.
그쵸.
그러니까 탑승 비용이라는 게 이제 타가지고 실제로 우주선까지 가고 다시 지구로 돌아오는 그 비용까지 다 포함을 한 거죠.
네.
그다음에 드래곤 X, 아니, 그 스페이스X의 드래곤이 이보다 조금 더 싸가지고 한 600억이 좀 넘어요.
예.
예.
어.
그래서 1,000억이냐 600억이냐 그 선택의 기로에 있는 건데, 이전에 그 러시아의 소유즈 우주선을 이용했다 그랬잖아요.
네. 예.
네.
이때는 또 900억이 좀 넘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스페이스X는 소유즈보다는 좀 싼 거고 보잉은 소유즈보다 좀 비싼 거다.
그러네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스페이스X의 드래곤이 가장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1인당 탑승 비용이 600억 원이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비용이죠.
그러게 말이에요.
가시기는 힘들겠어요.
아, 제 생에 <laughs>
<laughs>
근데
한번 가보고
아, 네.
앞으로는 점점 더 비용이 낮아지겠죠.
싶은데.
이게 지금
앞으로는요.
예.
초기 단계가 비싼 거고.
그러면은 상용화가 되어야 할 텐데 언제쯤 상용화를 예상하시나요?
이게 원래 두 회사의 상용화 목표는 내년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제 모든 테스트를 마무리한다 이런 계획이었는데, 그래서 3월 달에 그 드래곤을 한번 갔다 왔잖아요.
예. 예. 그죠?
네.
그리고 나서 이 탈출 시스템이란 거를 통과해야 되는데 아직 그걸 통과를 못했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스타라이너는 이제 막 그 더미 테스트를 하니까 이게 일단 성공을 해야 되고 그 이후에 또 탈출 시스템 성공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두 기업 모두 2020년이 목표이지만은 언제부터 우리가 상용 서비스할 수 있을지는 확신을 못하는 거예요.
그쵸. 예. 아.
네.
그래서 나사와 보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발사인 요거를 좀 지켜보고 나서 향후 일정을 계산을 하겠죠.
그러네요.
이렇게 되면은 언제쯤 가능할지.
네.
음.
그래서 이 사실은 이제 러시아와의 그 계약이 만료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 나사가 이제 내년에 한 차례 더 뭐 러시아 걸 쏘겠다 해서 그 다시 한번 계약을 체결을 했죠.
그렇군요.
네.
자, 아무래도 2020년에 좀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는 있다.
네.
하지만 좀 조금은 불확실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이제 며칠 뒤면 2020년이다 보니까 네, 우주
네. 그니깐요.
<laughs>
시대가 좀 다가온 게 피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